그래서 이런 걸 이제 만들고 이제 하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점이 이제 발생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 번씩 한 번씩 봤더니 이런 문제점들이 있더라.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공정적으로, 소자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기는데 이거 하나씩 하나씩 중요한 것들을 위주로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핀 높이, 폭 제어하기가 힘들더라. 왜냐하면 핀 높이와 폭이 뭐예요? width죠, width. 그쵸? 이 소자적인 width예요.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 예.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교하게 똑같이 다른 핀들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게 어렵더라. 왜냐하면 이 만드는 공정 자체가 아까 봤지만 굉장히 어렵잖아요. 똑같이 동일하게 만들기가 어렵더라. 그러니까 특성이 달라지겠죠, 나중에 보면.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똑같이 만들어야 된다. 또 하나는 다중 patterning. 실제로 이 핀과 핀 사이의 거리도 되게 멀지 않고 그다음에 계속 미세화되는 과정 중이기 때문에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포토에서도 한 번에 이거를 만들지 못하고, 그러니까 패턴을 만들 때 뭐 그 다중 patterning, multi patterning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이 multi patterning을 이용해서 이 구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뭐 photo etch, photo etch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번 진행해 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정적으로 돈이 많이 들죠. 그렇죠? 원가도 상승하고 제대로 만들기도 힘들고. 또한 아까 전에 etch 과정에서도 보다시피 etch도 어려운데 이 표면, etch를 할 때 드러나 있는 이 표면, 여기죠. 이 부분, 이 부분, 이 표면. 이 표면이 뭐예요? 이 표면은 나중에 채널이 형성될 공간이에요. 특히 이 안쪽. 이 안쪽은 이 표면은 채널이 형성될 공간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가 러프해봐요. 스무스하지 않고 러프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leakage 증가로 이어지겠죠. 그렇죠? 상당히 어려워요. 이 공정 자체가. 또한 뭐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또한 이렇게 길쭉하게 길쭉하게 만들다 보니까 스트레스. 여기 또 산화막이죠? 이종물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열에 의한 스트레스도 생기고 여러 가지 그 기계적인 스트레스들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또 3차원으로 만들게 되면 또 하나는 이제 결정 방향. 이 실리콘이 있는데 이 실리콘의 뭐 여러 가지 공정에 의해서 결정 방향이 바뀌게 되면 이 모빌리티가 바뀌어요. 전자든 홀이든 모빌리티가 바뀝니다. 이걸 컨트롤하기가 또 어려워요. 예. 또 소자적으로 문제를 보게 되면 이 소자적인 문제는 이제 주로 이제 임플란트 쪽하고 많이 연결이 되고, 또한 이제 구조에 의한 어떤 캡, 기생 캡, 기생 capacitor라고 우리가 기생 capacitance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이런 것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임플란트를 치게 되면, 지우고 다시 그려볼까요? 임플란트, 단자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임플란트를 치게 되면 실질적으로 평면일 때는 쉬웠어요. 근데 3차원 구조는 어떻게 할까요? 임플란트를 치게 되는 건 직진성을 가지고 ion들이 이렇게 내려오게 될 텐데, 뭐 방향을 바꿔줄 수도 있어요. 이 웨이퍼의 방향을 바꿔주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랑 이 표면 이 위에 있는 거랑 동일하게 임플란트가 진행이 될까요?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 단자, 그 임플란트에 의한 그 전기적인 특성을 가진 단자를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halo라고 부르는 이런 그 단자도 마찬가지고요. 뭐 여러 가지 굉장히 그런 그 공정에 어려움이 있어요. 또한 이 구조적으로 게이트가 이렇게 딱 감싸고 있기 때문에 소스와 drain 게이트 이 사이에 기생 캐패시턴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겹치는 부분이 많으니까요. 예, planar 대비 많기 때문에 이런 캡 값도 이런 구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바뀌게 돼요. 캡이 커지면 어떻게 되죠? 느려지죠. 캡이 커지면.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 생기지 않게 구조를 잘 만들어줘야 돼요. 특히 또 공정적으로 게이트를 형성할 때 어떤 문제가 되냐면은, 자, fin을 만들었습니다. fin을 만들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게이트를 여기 위에다 만드는데 여기다 선택적으로 딱 이 부분만 gate oxide와 metal이 가게 만들 수는 없죠. 다 여기다 더 덮고 나서 이 부분만 남기는 겁니다. etch 같은 그런 공정을 진행해서 이 부분만 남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로 볼록 솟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oxide 막 있고 여기는 메탈이에요. 그죠? 이 뭐 물질도 다르고 구조도 굉장히 뭐 솟아있는 복잡한 구조에 여기다 이제 etch를 합니다. 그쵸? 또 메탈도 마찬가지로 증착도 해야 돼요. 이 사이사이에 잘 증착을 해야 됩니다. 이 사이사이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골과 골 사이에. 그쵸? 들어갈 수 있도록 증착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 공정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공정이에요. 굉장히 3D다 보니까 뭐랄까 복잡하잖아요. 딱 눈으로 보기에도. 그쵸? 뭐 종횡비, 그러니까 이런 width, 이쪽, 이쪽, 여기를 X라고 할까요? X와 Y의 그 어떤 차이인데 이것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어렵죠. 공정 자체가. 그쵸? 쌓기도 어렵고 깎기도 어렵고, 예, 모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런 공정법에 따라서 어떤 소자의 특성이 많이 달라지는 이런 상황이 나타나게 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뭐 양산되고 있죠. 14나노, 10나노, 7나노, 5나노까지 이 FinFET으로 양산을 했고, 양산을 해서 잘 지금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신상의 아이패드에 들어가는 이 MOSFET 지금은 다 FinFET으로 쓰고 있죠. 그렇죠? 최신상의 아이패드는 적어도 이런 FinFET을 쓰고 있는 트랜지스터를 쓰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어려운 걸 다 극복해내고 이렇게 FinFET을 사용했어요. 예. 좋은 특성 때문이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할까요? 더 작게, 더 미세화시키는 그 트렌드에 맞춰서 바로 이 GAA, Gate All Around라는 구조를 사용하게 됩니다.